누구에게나 새로운 시작은 있다. 꿈, 희망, 그리고 사랑. 새로운 시작을 할 땐 누구든 아름다운 내일을 그린다. 나도 분명 그렇게 될 줄 알았고 그럴 거라 믿었다. 어서요.
아, 저희 KH정보교육원은 처음 방문해 주시는 건가요?
예.
아, 예, 잘 오셨어요. 저희 KH정보교육원의 커리큘럼 자체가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팜플렛 보면서 말씀드려도 될까요?
아, 예.
네. 네, 여기 보시는 이 과정 같은 경우에는 7개월 수료 과정이고요. 이 과정이 끝나면 6개월간 저희가 취업 지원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요 과정 같은 경우에는 JAVA나 C 언어 같이 이제 기본 언어.
진짜 헤어지자고?
어, 나 그냥 하는 말 아니야. 많이 생각해보고 하는 말이야.
아니, 우리 1년 반 만나는 동안 많이 싸웠어도 이렇게 헤어지자는 건 아니잖아.
오빠, 나 진심이야. 홧김에 하는 말 아니고. 이젠 지친다, 정말.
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지친다는 건데.
그냥 다. 막 이렇게 감정 싸움하는 것도, 그리고 아무 말도 없이 오빠를 다 정하고, 내가 그것 때문에 서운해지는 게 속 좁은 건지 생각하는 것도 그냥 다 힘들어.
이 회사 그만둔 거는
괜찮아. 이제 나한테 일일이 다 얘기 안 해도 돼. 어차피 오빠 일이고 인생이니까. 근데 내가 더 못하겠어.
내가 다 정리되면 말하려고 했어, 진짜야.
이제 와서. 항상 그래. 내가 조언은 못하더라도 오빠 고민은 들어줄 수 있는데 오빤 말 안 하잖아. 이런 게 지친다, 정말.
자야, 나는 지금 무슨 말해도 변명처럼 들리겠지만
미안. 나 더 못 듣겠어. 가볼게. 오늘 이 말하려고 보자고 한 거야. 지금까지 고마웠어. 잘 지내.
아, 그리고 저희가 이 국가 지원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국비 지원금을 통해서 저희가 수강료 전액이 무료입니다. 오늘 등록을 하시면은 저희가 다 네.
저기 죄송한데 다음에 다시 올게요.
아, 네네네. 알겠습니다.
네.
어, 형.
유원주. 오랜만이네. 잘 지냈어?
나야 뭐 똑같지. 형은?
나도 뭐.
아,
저 재하는?
재하도 뭐 잘 지내?
다행이다. 나 가봐야겠다. 다음에 술 한잔 하자.
어, 그래, 그래. 가.
어, 안주야.
끝남? 어디야?
아, 나 버스 기다리는 중. 지금 집이야?
어, 방금.
우리 오랜만에 맥주 한잔 할까? 내가 편의점 들렸다 갈게.
완전 콜. 나 티라미수 알지?
어, 알겠어. 응. 짠. 아, 어. 너 수업은 어때? 재밌어?
재밌긴 한데 공부하는 느낌?
공부하는 건데 공부하는 느낌은 뭐야?
그니까 간만에 공부해가지고 머리 쓰는 느낌.
재밌나 보네. 좋겠다.
별게 다 부럽네.
그냥 뭐라도 하려는 모습이 보기 좋아서. 나도 배워볼까?
갑자기?
나랑은 안 맞으려나?
맞고 안 맞고가 어딨어. 그냥 하는 거지.
응. 재밌으면 맞는 거지. 근데 나만 하고 싶은 게 없나 봐. 다들 꿈 하나쯤은 있던데.
너 취했지?
안 취했어.
아, 근데 뭔 소리세요. 갑자기 웬 꿈 타령?
그냥 네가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서. 너는 하고 싶은 거 찾아서 공부하잖아. 아, 다들 뭔가 이 꿈이 있더라.
꿈 없는 나는 꿈 찾으러 자러 갈란다. 이거 치우자.
가자, 가자.
지아야, 오랜만이네.
어, 그러게.